이스라엘 백성을 모세가 열두 명 취해가지고 저 가나안에 정탐하러 보냈을 때 열두 명이 갔다 와서 열 명은 거기에 있는 사람들하고 광야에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하고 비교를 한 거예요. 원주민들이야 거기에 네피림 족속 같고 건장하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에 비하면 약하잖아요. 자기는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상대를 보고 환경을 보고 자기를 보면 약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게 곳에 갔다 와가지고 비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 이길 수 있어. 가나안에 들어가서 저들을 이길 수 있어. 그렇게 믿음을 가졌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둘은 믿음을 가졌고 열 명은 그 환경을 보면서 비교를 해가지고 좌절을 해버렸어요. 보통 보면 우리가 환경에 빠지면은 좌절하잖아요. 아이, 그게 대단해. 나는 안 돼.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역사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은 뭡니까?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광야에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이신 하나님, 믿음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가 가나안을 차지할 수 있다고 했지만은 열 명은 환경을 봤습니다. 옆 사람 환경에서 나와서 믿음으로 환경을 봅시다. 아멘. 믿음으로 봐요. 지금 환경 보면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믿음. 그러고 일어나서 종과 행으로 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들은 다음에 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 아래 이르러 거주하며 그랬습니다. 장막을 옮겨 여기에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중요합니다.
늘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습니다. 오늘날 같으면 예, 예배를 드렸더라. 예물을 드렸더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 저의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가 뭘 해준다고 하든지 어떤 환경이 되면 꼭 믿음으로 저는 예물을 드렸습니다. 항상 예물. 아이들이 무슨 군에 갔든지 유학을 갔든지 가면 매달 그 이름으로 그렇게 예배하는 생활, 예물 드리는 생활. 아브라함은 그걸 말로만 듣는 게 아니라 확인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거기에서 제단을 쌓았더라. 솔로몬도 왕이 돼가지고 제단을 쌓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이 됩시다. 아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에 올라가서 주여만 했나요? 거기에는 양이 각이 떠진 제단이 있었습니다. 불이 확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꿈을 잘 가져야 돼요. 좌절하지 말아요. 우리 청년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환경이 됐다, 뭐 시험을 쳤는데 뭐 좀 잘못됐다, 괜찮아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 보면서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고시 만약에 여덟 번 떨어졌으면 저는 포기했을 것 같아요. 생각해봐요. 여덟 번. 근데 아홉 번째 또, 이야, 대단해요. 그런 인내 참 크지요. 여러분, 우리들도 사업을 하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좌절하지 말고 또 다시 시작이다. 그런데 왜 좌절하게 되냐면 우리는요, 늘 가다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해요. 하나님이 아닌 환경을 의지해요. 여러분, 사람이나 환경은 사탄의 영역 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사탄의 영역 속에 들어가면 의를 이루려고 하게 되면 사탄은 약한 부분 그를 움직여 가지고 환경과 사람을 움직여서 좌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사람과 환경을 반석 삼지 말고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아가서 늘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나오기 전에 우리 집에서 성민은 이십칠 주년 축제한 영상이 팔팔팔에 올라간 것 같아요. 크게 보니까 뭐 부채춤도 있고 뭐 갑돌이와 갑순이 얼마나 그게 은혜가 돼요. 그리고 또 찬양하고 하는 걸 보고 이십칠 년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수난이 있었습니까? 많은 수난이 있잖아요. 그래도 묵묵히 오늘날까지 왔잖아요. 환경은 그 환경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믿음이 오늘의 이 결과를 만들어낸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이. 여러분, 우리 믿음 잘 지켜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내고 우리 대한민국 다시 한번 회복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소리하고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희망이 있다. 아멘. 아멘. 야, 이런 희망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비전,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동과 또 여러 가지 행하라 하는 말씀 마음에 깊이 아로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제단을 쌓는 이 믿음 꼭 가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저녁에도 다시 한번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환경에 빠지고 사람에게 실망한 성도들 혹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